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구룡포 해풍수산입니다. 요즘 날씨가 덥죠. 휴가철이기도 하고요. 이럴 때는 건강을 위해서 꼭 해야 될 일만 챙기시고 자주 휴식을 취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더위와 일상에 지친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반건조 오징어를 아주 부담없이 드실 수 있도록 노마진 판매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제 앞에 놓인 이 상품들입니다. 크기는 물론 중량과 길이, 폭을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작지만 영상에서 보듯 깨끗하게 잘 말려져 있어서 상품이 아주 좋으며 여러분들의 선호도 또한 가장 높습니다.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물량이 모두 한 100축 정도 됩니다. 상품도 좋고 가격도 저렴한 만큼 빠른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조만간 출석 체크 이벤트를 한번 할까 싶습니다. 사실은 옥수수를 좀 보내드리려고 했었는데 판매 단위가 50자루여서 가정에서 드시기에는 너무 많은 것 같아서 못했습니다. 여러분들께 드릴 작은 선물도 준비하고 해서 8월 중으로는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때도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